최근 음악 산업에서는 유희열 작곡가가 가수 김호정으로부터 새로운 노래 데모를 받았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이 결정은 유희열의 예술적 판단에 기반하며 그는 김호정이 현재 음악 산업에서 히트곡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라고 굳게 믿고 있다. 김호정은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에서 뜨거운 무대로 인기를 얻었지만 프로그램에서의 이탈은 많은 시청자와 팬들을 실망시켰다. 그러나 그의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는 여전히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예술적 재능을 입증하는 증거로 작용한다. 김호정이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탈한 후 그는 여러 작곡가들에게 협업 제약을 받았다. 그 중에서 유희열의 제약은 특별한 관심을 끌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활동해온 베테랑 작곡가인 유희열은 시대를 초월하는 다양한 히트곡을 만들어냈다. 그는 김호정의 목소리와 스타일을 고려하여 특별한 노래를 작곡했다. 이 노래는 아카펠라적인 멜로디와 복잡한 상하음을 조합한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 유희열은 이 노래가 김호정의 탁월한 보컬 실력을 통해 완성될 것으로 기대하며 깊은 목소리가 감정을 더욱 깊게 전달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한편 유희열은 손태진과의 협업을 거절하고 새로운 노래를 김호정에게 보냈다. 이 해석은 유희열이 김호정의 예술적 잠재력과 히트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매우 높게 평가했다는 것을 시사한다. 김호정의 매니저는 유희열의 대표인 황영이 현재 작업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이 협업이 실현된다면 김호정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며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히트곡 탄생에 높은 잠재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렇듯 유희열과 김호정 사이에 기대되는 협업은 연예산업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 두 아티스트의 결합이 가져올 새로운 음악적 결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 협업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많은 이들은 김호정의 보컬 능력과 유희열의 작곡 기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궁금해할 것이다.